예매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숫자들이 눈에서 사라졌다. 좌석도, 구역도, 결제창도 따라잡지 못할 속도로 사라진 단어 하나 매진. 요즘 공연판에서 가장 치열한 십 분의 주인공은 발라드도 힙합도 아닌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다. 각종 예능에서 꾸준히 얼굴을 비추는 동안 그의 이름 옆에는 새 수식어가 붙었다. 전국구 매진남. 공연 공지가 뜨면 도시가 먼저 들썩이고 예능 편성이 공개되면 가족 단톡방이 먼저 반응한다. 그렇게 쌓인 숫자, 전국에 오만 명이 넘는 팬, 그러나 이 군집을 단순히 많다로 설명하면 모자란다. 이들의 호명법은 조금 특별하다. 객석에서 가장 먼저 터지는 구호가 찬원아, 가 아니라 찬원아, 엄마다 라는 사실. 그는 팬을 엄마라고 부르고 팬은 기꺼이 그 호칭을 받아들인다. 스타와 팬 사이에 붙은 이 다정한 호칭 하나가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풍경을 완성한다. 왜 엄마일까? 단순한 애칭 이상의 문법이 작동한다. 첫째, 목소리의 온도다. 이찬원의 음색은 날이 서지 않고 둥글게 밀려온다. 고음을 올릴 때도 과시보다 전달을 택한다. 가사의 자음을 세게 찌르기보다 모음을 길게 엮어 감정을 풀어준다. 그러니 듣는 쪽은 부르는 노래보다 들려주는 말을 받는 느낌이 된다. 둘째, 태도의 일관성이다. 예능에서든 라디오에서든 무대 위에서든 백스테이지에서든 그의 말 끝에는 늘 고맙습니다가 붙는다. 과장된 미담이 아니라 반복된 습관. 예의가 전략이 아니라 일상일 때 신뢰는 오래 간다. 셋째, 안심의 이미지다. 팬이 딸에게 소개하고 싶은 가수라고 말할 때 그 말엔 음악 취향 이상의 판단이 숨어있다. 무대 매너, 말의 결, 시선의 높이, 함께 보고 있어도 불편하지 않을 사람. 이찬원은 그 정답을 맞춘다. 이 현상은 현장에서 더 또렷하다. 어느 도시든 콘서트 날이면 케이티엑스와 시외버스에는 같은 목적지의 승객이 늘어난다. 같은 색 종이봉을 들고, 같은 풍선을 달고, 같은 문장을 수놓은 머플러를 목에 건 사람들. 공연장 앞 플리마켓에서 티셔츠를 고르고 극장 안 포토월 앞에서 순서를 기다린다. 그 가운데선 엄마가, 딸이, 손녀가 함께 왔다는 인사가 흔하다. 누군가는 전국 투어를 따라 몇 도시를 더 돈다. 또 다른 누군가는 야근을 마치고 첫 차로 달려온다. 어려움과 거리의 조건이 작동하지 않는 열정, 그러니까 마음의 방향이 먼저 정해진 사람들의 움직임이다. 방송 스튜디오에서는 또 다른 얼굴이 있다. 듣기, 스몰 토크.
강점. 눈치가 빠르다. 예능의 동선이 바뀌면 말의 속도를 조절하고 즉석 게임이 붙으면 리액션으로 판을 살린다. 그래서 제작진은 부담이 없다는 최고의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그는 에피소드의 주인이 되지 않아도 장면의 리듬을 놓치지 않는다. 분위기가 과열되면 온도를 낮추고 느슨해지면 스스로 장난을 던져 탄력을 만든다. 라디오에서는 한층 더 솔직해진다. 요즘 트로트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질문을 받으면 그는 장르의 변화를 시대의 감수성으로 풀어낸다. 어제의 트로트가 단단한 위로였다면 오늘의 트로트는 편안한 동행이라는 식으로. 장르의 서사가 붙는 순간 듣는 이는 음악을 취향이라는 말로만 설명하기 어려워진다. 그는 엄마들 마음속 유명인 일 위라는 다소 장난스러운 타이틀을 가진 채로 세대의 다리를 만들고 있다. 어느 녹화 현장에서는 김종국이 우리 어머니가 매일 이찬원 노래 듣는다고 웃으며 털어놓았고 공연 티켓 좀이라는 부탁을 덧붙였다. 소녀시대 멤버들이 이름이 불리는 순간 환호를 보탠 장면도 있었다. 엄마만 좋아한다고요? 아니요. 저도요라는 식의 반응. 엄마들이 딸에게, 딸이 친구에게, 무대 위에 한 사람이 가정과 교실과 사무실을 건너뛰어 소개되는 중이다. 누군가는 홍보라고 이름 붙이겠지만 사실 그건 추천이라는 더 오래된 습관에 가깝다. 음악은 원래 사람이 사람에게 전하는 물건이다. 그렇다고 팬덤이 하나의 색으로만 채워져 있는 건 아니다. 대다수가 중년 여성이라면 그 안에도 삶의 결이 다르고 이야기의 방향이 다르다. 어떤 이는 이혼 후 처음으로 혼자 콘서트를 찾아왔고 어떤 이는 부모님을 간병하다가 잠시 시간을 떼어내 공연장에 앉았다. 그들이 합창을 할 때 객석은 단일한 소리가 아니라 수백 개의 하루가 섞인 악보가 된다. 무대 위 이찬원은 그 합창에 조율을 해준다. 이 한 소절만은 같이 불러요. 합창은 명령이 아니라 제안이고 관객은 그 제안에 기꺼이 오른다. 그렇기에 그의 공연은 시간이 빨리 간다기보다 시간이 덜 아깝다고 평가받는다. 예매가 시작되면 벌어지는 장면도 흥미롭다. 손은 빠르게 움직이지만 마음은 놀랍도록 냉정하다. 어느 구역이 음향이 좋은지 이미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고 어느 줄이 빠르게 들어가는지 공동체의 경험이 공유되어 있다. 팬덤은 조직이 아니다. 하지만 움직임의 결과는 놀랄 만큼 조직적이다. 어느 도시에서 포토존을 어디에 설치해야 줄이 꼬이지 않는지, 객석 물결을 어떻게 만들어야 뒷줄까지 리듬이 전달되는지, 누가 누구에게 먼저 양보하면 모두가 행복한지, 이런 규칙은 강제가 아니라 합의로 만들어졌다. 이 팬덤의 성숙함은 스타에게도 공연 산업에도 큰 자산이다.
무대 위 세트리스트는 장르를 넘나든다. 트로트의 뼈대를 지키면서 발라드의 심장을 붙이고 가벼운 댄스 템포로 혈액순환을 돕는다. 말간 멘트로 객석의 체온을 확인하고 중간중간 관객의 사연을 받아 즉석으로 축가를 바치기도 한다. 그럼에도 공연이 산만해지지 않는 이유는 중심을 늘 잃지 않기 때문이다. 중심은 사람. 곡이 먼저가 아니라 사람이 먼저일 때 장르는 도구이고 무대는 장소에 불과해진다. 그래서 마지막 곡 후 인사말은 늘 비슷하다. 오늘 여기로 오기까지의 하루를 알진 못하지만 여러분의 시간을 제가 책임지고 싶었습니다. 이런 문장은 스크립트를 넘어 다짐처럼 들린다. 한편 라디오에서 그가 꺼낸 말에는 장르의 현재가 담긴다. 예전에는 트로트가 대중적인 음악이 아니라고 말하곤 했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연말 시상식에서도 트로트가 다른 장르와 같은 무게로 호명되고 페스티벌 라인업에서도 자연스럽게 섞여요. 실제로 티비의 연말 무대가 트로트를 특정 코너로 모시는 대신 주요 무대에 배치하기 시작했고 종합 예능의 음악 코너에서도 트로트가 장르의 하나로 당당히 서 있다. 이변이 아니라 변화다. 이 변화의 전면에서 이찬원 같은 아티스트가 장르의 상징 이미지 한과 신명, 구식과 최신을 새로 조합하고 있다. 한은 사라지지 않았지만 한만 남지 않고 흥은 과열되지 않으면서도 즐겁다. 그러니까 트로트가 생활 속 문법이 되는 중이다. 이 인기는 흔히 엄마 세대의 절대 지지로 설명되지만 실제 현장은 세대의 역임이 더 섬세하다. 엄마가 딸에게, 이모가 조카에게, 할머니가 손녀에게 음악을 건네며 가치관의 일부를 함께 전한다. 이런 사람을 좋아해. 그 말 속에는 취향과 기준이 동시에 있다. 예의, 성실, 유머, 책임감. 스타의 무대 밖 모습이 이렇게 중요한 시대에는 그 사람의 일상 어휘가 팬의 삶에도 스며든다. 다소 거창하게 들릴지 몰라도 문화의 전파는 결국 태도의 전파다. 그래서 이찬원에게 팬이 붙는 이유는 그의 노래가 좋은 데서 출발해 그의 태도가 편안하다는 데서 완성된다. 반대로 이 인기를 불편해하는 시선도 있다. 뭐가 그렇게까지? 라고 묻는 목소리. 그럴 때마다 현장은 간단한 대답을 준비해둔다. 직접 와보세요. 공연장 한가운데 서서 합창의 볼륨을 몸으로 받으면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노래와 전혀 다른 질감이 온다. 예능에서 보던 익숙한 얼굴이 눈앞에 섰을 때 화면 너머의 친근감과 현장의 긴장이 동시에 발화한다.
그 두 감정이 겹치는 지점에서 사람은 팬이 된다. 논리보다 체험이 빠르고 설명보다 공감이 오래 간다. 팬덤의 확장은 늘 그렇게 작동했다. 이런 현상은 업계에도 분명한 메시지를 던진다. 좋은 사람을 오래 보고 싶다. 연예산업이 빠른 소비의 알력에 갇힐수록 대중은 느린 신뢰를 찾는다. 예능에서 성실하게 웃음을 만들고 무대에서 진심을 과장하지 않으며 라디오에서 말을 아낄 줄 아는 태도. 이찬원의 성장 서사를 한 줄로 정리하면 이런 말이 남는다. 불꽃이 아니라 등불, 번쩍하고 사라지는 불꽃놀이가 아닌 오래 켜둘 수 있는 등불 같은 스타. 그래서 브랜드도, 방송도, 관객도 그를 부른다. 부담 없이 오래 함께 갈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건 음악이다. 엄마 호칭이 벽을 넘게 한 건 노래의 힘이다. 트로트의 기본기를 정확히 지키되 문장을 최신의 말투로 끌어올리며 멜로디에서는 옛 정서를 살짝 남겨둔다. 단어의 선택이 단정하고 감정의 비유가 과격하지 않다. 그래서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고 누구나 자기 이야기로 바꿔 붙일 수 있다. 트로트가 생활음악이 되는 지점, 그 실마리를 그는 잘 잡고 있다. 연말 시상식에서 트로트가 다른 장르와 같은 상을 받는 풍경은 더 이상 특이가 아니라 자연이다. 자연스러움이야말로 진짜 대중성의 증거다. 그리고 다시 현재. 다음 공연 공지의 알림이 울리면 도시 하나가 또 꿈쩍일 것이다. 첫 줄을 노리는 손가락들, 예매 팁을 공유하는 댓글들, 엄마, 이번엔 꼭 같이 가요라는 메시지 하나, 라디오에서는 또 한 번의 무대 비하인드가 흘러나오고 예능에서는 또 한 번의 애티튜드가 카메라에 담긴다. 그 사이사이에 그는 여전히 같은 말을 반복할 것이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단순한 말일수록 지키기 어렵다. 지키는 사람이 결국 남는다.